단순 변심으로 인해서 이제 이혼한 걸 다시 취소할 수는 없고요. 민법 제팔백삼십팔 조에 보면 이제 사기 또는 강박으로 인해 가지고 의사를 표시한 경우에는 이제 뭐 취소할 수 있다, 그런 규정이 있긴 해요. 사실상 이런 조문이 적용이 됐던 사례는 흔치는 않고요. 법원 판례를 보면 뭐 한 가지 사례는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제 남편하고 이제 아내가 이제 협의이혼을 하려고 해요. 근데 이제 남편이 아내한테 가서 용서를 구하고 화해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내가 일단 협의이혼 신고는 유지는 하되 당신이 나에게 그 아파트 명의를 이제 이전을 해주면은 내가 그걸 받고 그 나중에 이혼 신고를 이제 취하를 해주겠다. 남편과 이제 아내가 합의를 하고 아파트 명의를 아내에게 넘겨줬어요. 근데 아내가 아파트 명의를 받자마자 한 삼 일 안에 그냥 이혼 신고를 해버린 거예요. 이제 누가 봐도 이제 아내는 이제 이혼할 의사가 있었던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남편을 속인 거니까 남편은 뭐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아파트를 준다는 전제로 이제 협의이혼을 하지 않았겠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법원에서 이제 취소를 해준 경우가 있고요. 실제로 그래서 이제 뭐 이혼 도장을 찍었다고 해가지고 내가 뭐 사정이 바뀌었거나 뭐 상대방에 대한 뭐 미련이 남았거나 이래가지고 다시 취소를 한다, 이거는 좀 쉽진 않습니다.